쇠파리가 정신없이 모여듭니다. 안에 땀난 옷을 좀 안에 넣어놨더니 이제 이쪽으로 모여들어요. 하나 또 잡았습니다. 황도이장이 지금 땀을 잔뜩 흘리고 있거든요. 또 하나 또 잡았어요. 니들 이따 다 줄게. 오늘 파티하자. 또 잡았어요. 저 한쪽을 열고 했더니 이 쇠파리가 땀 냄새 나갖고, 이거 보세요. 지금 오늘 잡은 건데 오전에도 한 6마리 잡은 거 닭 줬거든요. 야, 쇠파리가 이렇게 많아요. 이게 다 황도이장을 노리는 애들이에요. 도대체 몇 마리인가요 지금까지? 5, 10, 15, 17마리. 또 왔어, 또 왔어. 이제 이것들이 가다가 저 또 있어요. 기다려. 잘해야 돼요. 잡았어. 백발백중. 18마리. 야, 이 황도이장을 노리는 게 모기만 아닙니다. 이 쇠파리가 이렇게 많이 덤벼들어. 진짜 쇠파리 무섭거든요. 한번 물려봐서 하는데 다른 거는 견딜만한데 이 쇠파리 물으면 진짜 황도이장도 오래 가더라고요. 18마리 지금 현재. 아침에 6마리. 야, 어떻게 쇠파리가 이렇게 많어? 점점 더 많아지는데? 황도이장을 노리고 지금, 이 적들이 지금 몰려오고 있습니다. 야, 니들은 구경만 해, 인마. 이놈의 새끼들 그냥. 쇠파리가 오는데 이놈의 새끼들 그냥. 니들 한 마리 마리 잡아봤어? 응? 주인님 이렇게 많이 잡았는데 또 올래나? 일망타진 아닌가? 오늘? 어디서 막 이렇게 올까? 예전에 보니까 40년 전에 황도에 저기 소를 방목했대요. 그래서 아마 쇠파리가 그렇게 많은 것 같은데. 응? 그리고 흑염소도 있고 그래서 있는데, 이것들이 황도이장 피맛을 보고 이쪽으로 다 몰려오는 것 같아요. 나 니들한테 피 못 준다.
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 아, 안 들어갔네. 아, 또 왔어. 여기, 여기. 어디, 어디. 어휴, 소리도 엄청 커요. 또 왔어, 또 왔어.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통과하는데. 없나? 아, 왔어, 왔어. 저놈도 커. 때려잡아. 아, 밑으로 들어갔어요. 좀 참어. 하나 또 왔습니다. 또 왔어. 황도이장 지금 땀이 엄청나게 나거든요. 이 땀 냄새 맡고 오는 거예요, 이게. 이게 낫질 하다 보면요, 쇠파리가 어마어마하게 덤벼요. 또 왔어. 걸려들었어. 그렇지. 자, 죽었어 아주. 또 왔어, 또 왔어. 한 마리 또 왔어. 도대체 몇 마리요, 쇠파리가. 오늘 저기 나의 피맛을 볼테요? 사생결단을 한번 하는겨? 아, 씨. 쇠파리와의 전쟁. 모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, 쇠파리에 비하면. 한 마리 또 왔는데. 야, 진짜 겁난다, 겁나. 어떻게 많아도 이렇게 많어, 쇠파리가. 진짜 5분에 하나씩 나타나죠? 응? 또 나타났어, 하나. 요게 땀 냄새 맡고, 요거 빠른 거거든요. 빤 지 얼마 안 됐어요. 근데 오늘 덮었더니 땀 냄새 맡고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. 또 왔어, 또 왔어. 어디 있어? 이 옷도 넣어놔야 되나? 옷도 걸쳤는데. 야, 이거 뭐 살벌하네, 쇠파리. 이렇게 많이 쇠파리 잡아본 건 참 오늘 최고 기록인데.
한 마리 또 왔는데 문을 저만큼 반 열어도 들어가요. 이게 참 희한한 놈이야. 나를 노리고 분명히 옮겨 이게. 아, 왔어, 또 왔어. 아, 안으로 못 들어간 거지. 아, 저 해안에 쓰레기 보세요. 말도 못한다, 말도 못해. 야, 일부는 안착했고 일부는 다시 들어오는 거야. 아, 진짜 질린다, 쓰레기. 와, 일부는 벌써 안착했습니다. 참. 오늘은 여기까지인가 보다. 한 마리 더 있는데. 아이. 자, 쇠파리의 전쟁. 참 무섭습니다. 이거 구독자님이 알려줘서 알았어요. 예. 제 웬만하면은 황도이장이 무서워질 않는데 쇠파리만 나타나면 한번 물린 기억이 있어서 정말 정말 그렇습니다. 예. 닭 주겠습니다. 닭. 오늘 고기 파티하자, 닭들아. 아, 사는 놈도 있네 아직. 고기 닭들아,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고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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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쟤 혼자 다 먹네. 맛있지? 응. 내가 미끼였다. 잉? 닭아, 너를 위해서 내가 준비했다. 내가 산 미끼였다. 그래도 그걸 혼자 다 먹니? 너 20마리 먹었다. 자, 참. 절 미끼도 다 해보네. 아, 샤워 좀 해야 되겠습니다, 이제.